사십칠 쪽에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 그럼 먼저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보면 그렇지 않나? 이렇게 해가지고 삼 콤마 오, 삼 콤마 오 여긴가요? 여기네. 어, 삼 콤마 오. 그리고 일 콤마 일 이게 A, 이게 B고, 어, 그리고 육 콤마 일이면은 어, 육 콤마 아, 여기 있겠네요. 이게 C네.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이 말인 거예요. 사실요, 이거 취향인데 이게 몇 학년 문제지? 중일에 이런 문제가 있거든. 이 중일 때 어떻게 풀었냐면 <laughs> 중일 때 이렇게 풀었어.
주. 아, 네.
기억나? 이래가지고 그냥 이 직사각형 넓이에서 얘네들 넓이 구해서 빼서 구했거든. 그렇게 해도 유효하긴 해. 어, 근데 이제 또 지금 이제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가니까 어, 어떻게 해야 돼? 결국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를 해야 되잖아. 높이를 지금 모르잖아. 높이를 구해야 돼. 높이를 구하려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하나를, 하나의 직선과 하나의 점을 가지고 거리를 구하면 최단 거리를 하면서 그게 뭐가 돼? 높이가 되잖아, 맞지? 높이를 하나 구해서 구하자, 이런 취지인 거지. 그럼 높이를 이, 이 직선하고 이 점으로 이제, 이제 거리를 구하면 이런 식으로 되면서 이렇게 직각이 되면서 이 높이가 나오겠죠. 그걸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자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직선을 하나 구해야 되고 점을 하나 정해야 되겠지. 그래서 사실 이렇게 효율성으로 따졌을 때 중학교 방법이 더 낫지 않나. <laughs> 좀 어쨌든 좀 이제 회의적이지만 <laughs> 삼 콤마 오와 어, 자 B, C가 있어. 그러면 일 콤마 일이 있고 C가 육 콤마 일이야. 그럼 이거는 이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하겠지. 어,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세워줘야 되니까 얘네 둘 갖고 직선 Y, 어, 이 점을 아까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가 일이 육이 됐네. 오 증가했다, 맞지? 어. 근데 일이 마이 일이 됐으니까 이가 감소했다, 맞죠? Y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기울기.
그냥 점과 점 사이의 거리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얘네 둘요.
네.
아, 나 지금 그거 뭐지? 왜냐면 점과 이 길이는 구할 수 있거든. 그 그거는 이제 길이 그것도 할 거야. 근데 지금 뭐냐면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돼? 이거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하려면 그 직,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야 돼.
아,
그래서 내가 지금 효율에 대한 그 회의적인 것을 <laughs> 느끼는 거야. 차라리 중학교 방법이 더 빠르죠. 어쨌든 하면 x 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어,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해요. 이걸 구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자, 이거 음, 오를 곱해버릴까? 오를 곱해버리면 오와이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 엑스 일이 되겠지. 다 막 풀어서 정리하면 어, 이렇게 되면서 얘네들도 이렇게 넘어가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이 되냐? 여기다 쓸까요? 그냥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 그리고 어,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는 이제 방정식이 되는 일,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어, 이거랑 이제 이거랑 할 거 쓸 거고. 자, 그러면 일단, 일단 이거 높이부터 구할까? 높이부터 구하면 이제 얘랑 얘 가지고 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써요. 그러면은 루트 이 제곱 더하기 오 이십오, 사 더하기 오 이십오 분의 절대값 아, 삼, 이, 육 그리고 플러스 이십오, 오, 이십오, 그 다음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이게 거의 어, 조금 안 예쁘게 생긴 것 같은데 루트 이십구 분의 어, 아 일이니까 이십사인가? 그치? 이렇게 나오네. 어, 이십구. 심지어 맞네. 내가 오답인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자, 이거 높이는 구했고 이제 이거 밑변 구해야지. 그래서 네가 말했던 이제 두 점 사이 거리로 이제 밑변 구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거는 루트 해가지고 육백일 오 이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사 루트 이거 아 이거 루트 이십구네. 맞지? 얘도 다행이다. 처리할 수 있는 장치가 나왔네. 얘도 루트 이십구니까 이제 식 세워볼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넓이가 십이었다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